구독! 얘들아, 너네는 이런 거 피지 마라. <coughs> 담배빵하는 일진 연기 가능하냐고요? 향을 머금었다. 아, 맞네. 오늘 어린이날이구나. <laughs> 아, 오늘 오늘 어린이날이구나. 어머.
여러분들도 돈
아유, 못 본 걸로 해, 못 본 걸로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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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맵 가자, 다른 맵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울 거야.
어. 아니, 이거는 되게 익숙한 제목이야. 이거, 이거 할게요. 어느 날 공주가 되어버려. 어, 어라? 난가? <laughs> 어라, 어라, 난가? 이거 재밌어 보인다, 근데. <laughs> 에? 에? 당해버렸다. 잠깐 누워서 노가리나 하죠, 여러분. 아, 아.
밍턴은 무엇을 이길 수 있나요?
아리야! 이리 와봐. 아리야! 아리 참치! 아리 치킨! 아리 참외! 아리 추루 먹을까, 추루? 아리야! 아리 치킨! 아리 얼마나 이쁜데. 아리 제 말도 엄청 잘 들어요. 님들이 뭘 알아? 우리 아리가 제일 좋아하는 것도 안 돼. 님들이 뭘 알아? 아리야! 왜 안 와?
음, 맛있다.
돈을 벌고 싶니? 예. 부자가 되고 싶니? 예. 아수라 발발타.
아니 뭔 방, 뭐, 방 뭐야? 야! 엎어! 야! 엎어! 나래! 아, 나래! 아, 나 들어도! 아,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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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! 아, 진짜로 말이 되냐고! 아, 아, 빨리 다시 보기, 다시 보기 부검해. 아니, 당신 사기, 어, 이거 다 걸렸어, 방금 방송에. 아니, 솔직히, 아니, 님들이 봐도 이건 좀 너무 주작 같잖아요. 아니, 봐봐. 봐봐. 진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다니까? 자, 봐봐요. 아, 맞지, 맞지, 맞지? 야, 이거는 좀 아니지! 아니, 야, 누가 봐도 육에 멈췄는데. <laughs> 야, 이게, 이거 너무 티나잖아요, 이거는. 아니, 뭔 이게 무슨 기술이에요. 아, 이길 수 있었어. 이길 수 있었어.
뭔 소리지?
아니, 이게, 아니, 자석으로 밑에서 판을 콩 쳐도 저렇게는 안 돌아가겠다. 귀에 속삭이는 느낌, 약간 그런 느낌. 뭔지 알죠? 속삭여 달라고요? 어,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 제가 오글거리는데요. 약간 이렇게 그 속삭임. 이렇게 속삭여 달라고요. A S M O O O. <laughs> 지금 초집중 상태야 나 지금. 아니 지금 초집중 상태야 나 지금. 아 이거 시점을 좀 바꾸진 못하나? 이거 일 인칭으로는 안 보이나? 개불편하네 시점 진짜. 지금 초집중 상태야 나 지금. 아 사모님 잘하시니까 다시 오실 수 있잖아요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식혜님 반대로 가셔야 되는데 어디 가세요? <laughs> 식혜님 반대로 오셔야 되는데 어디 가세요? 어디 가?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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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써야 된다. <laughs> 뭐 하냐고 반대 가서 써야 된다. 뭐해 저 사람. <laughs> 아 진짜 왜 저래? 아니 자 그 이제 아니 진짜 진짜 깜짝 놀랐는데 이제 <laughs> 갑자기 이제 고등학교에서 <laughs> 고, 아 고등학교 동창이죠. 이제 카톡으로 갑자기 링크 하나 띡 보여. 이거 혹시 너야? 나한테는 이것만 보이잖아. 전 갤럭시라서 이걸 먼저 봤어요. 그래서 이걸 보자마자 아 설마 했어. <laughs> 근데 맞는 거야. <laughs> 아 그래서 일단은 이게 뭐야? <laughs> 얘가 진짜 확신을 갖고 물어본 건가 아닌가를 이제 나도 모르겠으니까. 얘도 이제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아 모르는 사람이야? 미안. 오랜만에 연락해놓고 이상한 말 했네. 쏘리. <laughs> 이러길래 이제 제가 이제 이 밑에 카톡에 나 맞아. <laughs> 그 진짜 진짜 모른 척 할까 하다가 부정할까 하다가 나잖아. 나를 내가 나를 부정하는 것도 좀 너무 그, 좀 그, 좀 그. 밍턴이 부끄럽냐고요? <laughs> 조금 부끄러웠어. <laughs> 조금 부끄러웠어. 나 내가 내가 조금 부끄러웠어. 저 약간 목소리 좀 방송용 목소리로 아! <laughs> 아 이게 나 클립라이트 때문이잖아. <laughs> 저리 가. 실친 중에 팬츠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라. 아, 더 열심히 해서 잊혀진 이산가족까지 소식이 갈 정도로. 와, 나 기뻐 기뻐해야 돼 기뻐해야 되는 건가? 기뻐해야 되는 건가?
넌 내 거야.
제가 알기로는 아마 내일 많이 들어올 겁니다. 오늘 휴방이라서. 어, 뭐야, 뭐야! 아! 저건 좀. 어우 씨. 네, 왔던 데인가 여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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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이거 내가 판 거잖아. 아, 진짜.
어, 어, 잠깐만. 어, 살려, 살려주세요. 왜 안 깨짐? 나 안 해! 아, 나 마크 접어. 아, 진짜 똑같은 게임. 난 너랑 죽, 죽이고 싶지 않아. 너도 오래 살고 싶을 거 아니야. 어? 이 새끼가. <laughs> Moving, moving, moving. 아, 다 쳐맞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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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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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아, 씨! 아, 잠깐만. 어? 이쯤. 진짜로? 어, 어, 저. 아이. 아니, 왜 안 타지는데?
성공을 해버렸다.
어, 어, 됐다. 엄마, 여기가 어디야? 어. <laughs> 야, 이거 개많아. <laughs> 이거 개, 개많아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뭔지 알지? 뭔지 알지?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One, two, one, two, three.
여기 해야 돼, 여기 해야 돼.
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. 한 번만 나를 안아주세요.
주세요.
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.